히트! 오! 오자 오자 오자. 오. 안녕하세요. 어포TV 박승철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대호만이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전장 한 11시까지 쳐보고요. 오늘 어탐도 없이 갈대 위주로 좀 탐색을 하면서 지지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방향으로 반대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바람 한 점 없고요. 역시 춥네요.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해서 런커를 만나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포인트로 이동 중이고요. 곳곳마다 붕어 조사님들이 계시는데 좀 방해 안되게 살짝 피해서 저기 한적한 곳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물 너무 좋네요. 저번 주는 동해 갔다가 짠내 맞고 오늘은 이제 민물을 보니 너무 좋네요. 스베로 빠르게 한번 탐색해 볼게요. 포인트 좋고요. 뭔가 아침 피딩이 있을 것 같은데 나와줄 것 같은데. 바닥에 청태가 있네요. 청태가. 아, 딱 넣으면 나올 것 같은데. 본베스야. 덜커덕하고 나와줄 것 같은데.
chatterbait로 계속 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 입질이 없네요. 이제 해가 조금 떠서 그렇게 춥지는 않고요. 할만하네요. 한 마리 나와줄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아, 잠도 덜 자고 왔단 말이야. 한 마리 주세요. 덜커덕 해주세요. 덜커덕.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 좀 주세요. 네. 됐어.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한 마리 나와라. 한 마리 나와라. 한 마리 나와라. 나이스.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우. 내 거예요?
네?
내 거?
아니요.
뭐야?
아니.
예? 어우, 촬영하고 있어 지금. 한 마리 나오네요. 어우, 나무까지. <laughs> 아, 나이스. 히트! 오, 히트! 오, 히트. 오리포액. 오, 오, 오자, 오자, 오자. 오, 오, 와. 아, 드디어 한 건 했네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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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좋아. 아, 2023 첫 배스. 감사합니다.
아, 씨발, 내가 놔준 거 아니야 방금? 에? 수겠님, 내가 놔준 거 아니야? 에? 똑같은데? <laughs> 아, 그 바늘 뚫린 거. 그러니까 어우씨, 찍고 있어 지금. 이야, 축하드립니다. 와, 이야, 손맛이 어떤가요?
드립니다.
이야, 빵 좋고 최고 좋고. 이야, 축하드립니다. 2호 2호. 오, 이야,
어포TV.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어. 여기 나와야 돼. 제대로. 액션 안 줘. 오자 잡으면 끝나는겨. 제가 사용한 채비는 타란툴라 662 라이트 대고요. 라인은 베이직 FC 6LB, 릴은 아부 건데 MGX 요걸로 하고 있어요 지금. 아, 한 마리만 더 나오면 기가 막히겠네. 아, 오늘 대호만이 발도 시렵고 아주 입질이 예민한데 그래도 간간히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곧 산란할 것 같기도 하고, 동공이 열려 있는데 앞으로 한 일주일만 지나면 상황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입질이 너무 예민하고 아예 액션이 없을 때 그때 바이트가 들어온 상황이고, 한 마리만 더 하면 좋은데 과연 줄지 열심히 두들겨 보겠습니다. 파이팅! 가자, 오자! 왔어! 자, 보시면은 요렇게 갈대가 돼 있는데 요렇게 안으로 홈이 이렇게 젖어 있거든요. 요런 겉뿌리, 그 다음에 요런 겉뿌리 U자형, 요런 데를 제가 제일 좋아하고, 요런 데가 알짜리입니다. 산란하려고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예민할 때는 피네스하게 3인치 웜이나 텍사스 리그 내고 요런 거 하면 반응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잡았으니 세 번째 이어봅시다. 가시죠. 요런 데가 딱 박혀 있는데요. 요런 데라고. 여기 100% 들어있어야지. 히트! 어퍼컷! 어퍼컷! 오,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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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오, 사이즈 좋아. 오, 극한의 finesse로 잡았고요. 아, 좋네요. 빵도 좋고 최고도 좋고 채색도 좋고 좋습니다. 아, 대호만 패스! 스베님 축하해주러 오시네요. 정말 똥바람이 심한데요. 와, 멋집니다. Real real 배스. 대호만 패스! 극한의 채비. 아, 좋습니다. 아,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다가오니까 대호만 똥바람 무섭네요. 네. 그래도 한 마리 더, 한 4마리 잡고 철수하면 좋은데 어렵네요. 오리바지도 어렵고. 어우, 어우.